나마스테. 소화를 위한 호흡을 하겠습니다. 식사 후 소화가 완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려면 준비호흡이 필요합니다. 바즈라아사나로 앉아서 호흡을 지켜보세요. 자, 삼 분에서 오 분이지만 영상에서는 시간과 횟수를 적당하게 조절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으로 비스듬히 누워서 다리를 굽히고 들숨 날숨을 한 번의 호흡으로 스물한 번의 호흡을 하세요. 먼저 왼쪽으로 누워서 호흡을 시작하는 이유는 음식물로 인하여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위장을 움직여서 소화액이 잘 흐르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. 자, 오른쪽 코 속 활성화와 적극적 소화 돕기입니다. 이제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아 눕습니다. 자, 다리를 굽히고 스물한 번의 호흡을 이어가세요. 왼쪽 코 속 활성화가 일어나고 안정화를 시키기 위한 순서입니다. 이제 천천히 사바아사나로 누워서 예, 스물한 번의 호흡을 이어가세요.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이어갑니다. 자, 양쪽 균형과 조정을 위한 순서입니다. 이제 돌아오는 자세로 천천히 왼쪽으로 누-, 돌아 눕습니다. 일곱 번의 호흡을 이어갑니다.
자, 오른손을 바닥을 짚고 천천히 일어서서 일어나서 편안하게 앉는 자세로 앉습니다. 양손을 배 위에 대고 호흡하면서 지켜보세요. 자, 배에서 꾸룩꾸룩 소리가 나는지 트림이 나오는지 주시해 봅니다. 자, 또 다른 변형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소화를 위한 호흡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나마스테.